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순천의 대표적인 김치
고들빼기 김치를 소개하러 개랭이 마을에 왔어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뭐 양락면은 개랭이 마을에서 살고 있는 양락입니다. 뭐 이렇게 등장이.
양이 어.
꼬두깨 따듬는 게 엄청 힘들고 다른 일반 김치보다 한 두세 배로 힘들어요, 이거는.
짜자는 거 봐. 이거는 오월 이십일 경에 심어갖고 지금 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뿌리가 이보다 더 큰데 이제 우리가 큰 쪽쪽 막 솎아내버리니까 지금 이게 딱 먹기 좋잖아요.
음. 음, 그 삼월 달쯤 심으면 뿌리가 좀 더 크고.
삼월달에 심은 건 하우스 거. 하우스는 삼월달에 심어.
아니, 노지도 그거
노지는. 이거를 이거 칼로 하신 분들은 꼬들빼기를 잘 몰라서 그렇게 하셔요.
이 꼬들빼기 여기 까만 옷이 입은 거 우리도 옷을 입잖아요.
이게,
그 꼬들빼기도 이게 옷 입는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이게 먹어도 아무 지장이 없는 거예요. 꼬들빼기 자체에서 이게 까만 테두리가 생기는 거니까 그게 뭐 때가 아니고 나쁜 게 아니에요.
이게 꼬들빼기 잎이 하나 떨어지면 여기가 검게 돼요.
음.
이렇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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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와서 이제 물아지가 많이 나잖아요.
음.
그러면 이게 이게 이제 하나 띄면 여기가 검게 생긴 거예요. 이게 이게 먹어도 지장은 없는 거예요, 사람한테.
네, 이게 사포니가 많기 때문에 인산가라고 하잖아요. 이게 진이 많으니까 이게 나오니까 더 까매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긁으면 안 된다는 이치지. 삼 개월 만에 수확.
예, 이 개월 되면 수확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거는 몇 번 많이 빼낸 거예요.
음.
그리고 딱 이 정도 되면 전부 다 이제 뽑아내본 게 막 뿌리 더 클 수가 없어요.
음.
계속 딱 요 정도만 되면 캐내고 캐내고 하니까.
음. 네, 이 정도 된 게 제일 맛있는데 이제 좀 일찍 심은 거는 더 많이 키가 커요.
똑같은 꼬들빼기는 어차피 노지나 하우스나 약 자체를 못 하니까.
아, 약을 안 해요.
어, 이게 종자가 풀씨 종자가 돼갖고 이렇게 우리가 불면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 약이라고는 전혀 못해요.
보이지가 않아요, 씨는.
어. 약 하면은 안 나버려.
쬐끔해갖고.
자체가 안 나.
예, 조금해서 안 보이니까.
저거도 하다가 울어 울어 얼마나 눈 울어.
아, 이렇게 좀 컸을 싹이 났을 때도 약 안 해요.
아, 못해요.
아, 그래요.
어? 그게 꼬들빼기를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약이라 그러구나.
예, 그래.
그래서 약을 안 하니까 좋다는 거예요.
이거는 어저께 이제 점심 먹고 우리가 이제 딱 소금에다 간을 하잖아요. 그래갖고 한 삼십 분 있다가 이제 숨이 딱 죽으면 주물러요. 이제 약간씩 이렇게 우리가 얇은 빨래 하듯이 주물르면 이제 이런 데 묻은 거 그런 게 전부 다 벗겨지거든요. 이런 게 묻은 거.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주물러 갖고 씻어요. 완전히 깨끗이 막 이제 열 번도 씻으신 분은 <laughs> 계시고, 그래갖고 이제 한 이제 많이 우리신 분들은 막 몇 시간 우리는데 그렇게 딱 씻어갖고 두 시간 만에 건졌어요, 우리 거는. 그, 그러니까 이거 뭐 한 세 시간에 완성된 거죠. 근데 이제 밤에 물을 빼놓으니까 물을 빼야지 고들빼기에 저 양념을 하면 이게 스며들잖아요. 고들빼기하고 파하고 원래 배합이 돼야 돼요. 파하고 꼬들빼기하고 그래서 파가 있고, 이제 우리가 양념은 이거 지금 육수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다시마, 막 양파 그런 거 전부 다 해서 육수를 빼갖고 이제 그 물에다가 풀을 쓰고 이제 이 육수 내 물로 풀을 쓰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풀, 이거는 이제 새우젓, 젓갈류 전부 다 여기다 갈았어요. 멸치젓하고 청각하고 양, 양파, 당마, 아니, 양파가 담아내기지, 마늘, 예, 마늘하고 그런 걸 이제 전부 다 양념을 갈아갖고 이거 이제 혼합을 하는 거예요.
담아내기 하고 됐어. 버섯하고.
꼬들빼기 자체가 너무 써서 물엿 좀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설탕은 이거 해갖고 이제 이따가 마무리할 때 이제 맛을 봐가면서 조금 넣는 거고, 원래 여기다 배하고 그런 거 싹 갈아 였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약간만 이제 보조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기 찹쌀풀은 왜 색깔이 저런가요?
육수 내, 육수를 내잖아요, 우리가. 이제 다시마하고 이제 멸치하고 그래갖고 국물에다 쓰니까 색깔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개랭마을 박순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 개랭이 사는 김숙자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동네는 첫째는 꼬들빼기가 제일 유명하고 또 꼬들빼기 공장도 있고, 그런데 물 좋고 산 좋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와서 사니까 너무 동네가 좋고 사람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게 감사하고 살아요. <laughs>
저는 개랭이 정길자입니다.
이 마을이 경치가 좋다고 또 사람들도 많이 와서 또 숙박도 하고 가고, 그래서 이 개랭이가 참 좋은 걸로 생각하고 살아요.
우리 꼬들빼기 김치는 거의가 다 같을 거예요. 양념은 우리가 배추김치 담듯이 꼬들빼기는 거의가 같다고 생각하는데 또 특별히 자기만의 비법이 있다고는 할란가 모르겠네요, 그거는. 근데 우리는 이제 나는 양파하고 저기 저 새우젓하고 이제 양념을 싹 간 거예요. 양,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마늘, 이거는 물엿, 또 이거는 액젓, 이거는 풀 써놓은 거.
양념을 얘기해 줘야 돼.
그리고 이제 이거를 갖고 이제 버무려 갖고 다음에 이제 이제 참깨를 넣고, 전에 우리 엄마가 하실 때는 밤도 썰어 놓고 막 그랬는데 아직 여기는 밤이 없잖아요. 그래서 나도 이제 산에를 쭉 올라갔다라면 밤을 좀 몇 개 집어올 건데 이제 비가 오는 관계로 못 가서 오늘 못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나만의 식으로 한번 담아보려고요.
그러면 우리 이제 김순
지금은 나만의 식으로 다 담아야 돼.
네.
그래요?
양파, 배, 사과를, 과일, 양파를 많이 갈아요. 첫째는. 그리고 응, 양파를 많이 넣으면 시원한 거예요.
양파 너무 많이 갈면 안 맛.
그리고 고추씨도 넣고 고추도 갈고, 그리고 나는 이제 연물보다 요리당 그거를 넣으면 더 감칠맛이 나면서 또 반짝반짝한 것 같아서 미리 다 생강, 마늘, 아, 여기 이거 파, 예,
파도 넣어요.
파는 꼬들빼기 김치의 기본이에요.
파도 넣고, 파, 원래 파하고 꼬들빼기는 궁합이 제일 잘 맞기 때문에 이거를 꼭 넣어야 돼요.
파하고 원래
꼬들빼기만 넣으면 맛이 또 없어요. 그래서 이 꼬들빼기는 항상, 그래서 나는 양념을, 응, 그치.
맛이 없는 건 아니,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너무 쓰니까 조합을 좀 하는 거지.
그래서 나는 이렇게 양념 다르게 마늘, 생강 그런 걸 많이 넣고 그렇게 담가요, 저는.
저는요, 그냥 간단히 해요. 간단히 그 뭐냐 그러면은 이 새우젓하고 여기 징어리젓 내린 거 액젓하고 액젓하고 이제 풀 쓰고 요 풀 쓰고 이리 뭐 매실도 좀 넣고 연물도 좀 넣고 <laughs> 간단히 그냥 인여 집 식구들이 좋아한 것만 보고 그냥 담아요. 무엇이든지 애기들이 맛있다 그러면 아 그게 맛있냐? 그러면 그렇게 담아줄게. 그러고 또 오고 <laughs> 그러고 배 갈아 넣고 나도 이제 배 좀 갈아 넣고 담아내기 좀 갈아 넣고 그래갖고 연물 조금 쳐. 이것은 꼬들빼기는 연물이 안 들어가면 버글버글버글해.
이제 먹기는 어렸을 때부터 먹어봤지만은 이제, 이제 엄마가 해주시는 거 이제 이렇게 가을이면 우리가 저기 산에서 밤을 주워다가 그 이제 우리 엄마는 밤도 채를 썰어서 고명으로 그렇게 하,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결혼을 해갖고 시집을 오다 보니까 이 마을에는 거의가 팔십 퍼센트는 심어요. 자기 밭에다. 그전에는 뭐 재배라는 게 없었지만 지금은 그리고 우리도 지금 막 노지에도 하고 하우스에도 하고 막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이제 우리 아들 데리고 갔어. 근데 어깨가 아파갖고 간 저기 뭐냐 진통제 약을 몽땅 사갖고 간 꼬들빼기를 갖고 와서 먹고는 지금까지 안 아프다 그러고 나도 그러고. 그러니까 꼬들빼기 한도 좋고 이거 될 수 있는 한 쓴 것을 먹어야 되지. 안 쓴 걸 먹으면 별라. 이제 먹기는 먹되 사람한테 큰 효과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나는 꼬들빼기를 많이 먹었어요.
아, 난 여기 이사 왔는데 처음에 막 이런 걸 심길래 이거 저게 도대체 뭔가 하고 좀 궁금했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이거를 해서 꼬들빼기가 막 좋다고 그랬는데 담았는데 이제 네 맛도 내 맛도 아니고 진짜 맛이 없는 거예요. 막 그래서 진짜 몇 번 또 해보고 또 해보고 막 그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제는 내가 자신 있게 담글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사위랑 딸이랑 이걸 담아주면 그렇게 좋아해, 지금은.
김치 담으면 끝이 났어.
옛날에는 엄마 맛이 좀 이상해 그런데 지금은 이거 없으면 밥 못 먹을 정도로 진짜 잘 먹고 좋아해. 애들이 다 사위도. 그리고 이걸 먹으면 첫째는 우리 사위는 이제 이 소화가 잘 된대. 그 술을 좀 많이 먹으니까 숙취에 좋다 그러더라고. 이게 술 해독이 잘 되고 본다고 좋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꼬들빼기를 이렇게 나올 때마다 담아서 떨어지면 붙여주고 떨어지면 해서 붙여주고 그러고 있어요.
비율은 우리가 이거는 이거를 세 주먹 할 때 제가 한 주먹만 넣어도 돼요. 이제 그 꼭 막 비율이 있다기보다 이제 고들빼기가 잘 자랄 때는 파를 좀 적게 해도 되고 고들빼기 뿌리가 컸을 때는 좀 쓰니까 더 많이 쓰잖아요. 그게 이제 파를 좀 더 넣고 파가 예.
쓴맛을 감추기 위해서
예, 그래 이제 구합도 구합이지만은 쓴맛도 감추고 그게 들어가야 이제 파가 원래 맛있잖아요. 양념이 기본이니까.
대파신
대파는 미끄러운 성분이 있어요. 대파 자체에서. 그래서 대파는 안 쓰고 있어요. 꼭 쪽파로, <laughs> 쪽파로만 해서 쪽파로만 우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을에는 이제 아무래도 제철이다 보니까 뭐 밤 같은 것도 넣고 막 이제 뭐 과일도 넣고 막 이제 그러죠. 근데 여기는 꼬들빼기에는 이제 다 뭐 각각 틀리겠지만 양념을 과일을 많이 넣으면 김치가 물러요. 그래, 그래 꼬들빼기는 새우젓하고 멸치젓하고 특별히 특별히 그게 제일 많이 들어가야 돼요.
나는 남한법은 그냥 고추씨 연다는 거.
과일 많이, 과일도 많이 한다 그러고.
네, 고추씨를 넣으면은 나중에 감칠맛이 나더라고. 그래서 여기 전라도는 고추씨가 없어요. 그래서 서울에서 사왔어요. 사와갖고 고추씨를, 고추도 이제 갈기도 하지만 고추씨를 약간 넣으면 더 맛이 좋은 것 같아요.
고추씨, 고추, 고추씨 들었어요?
네, 그리고 음, 맛이 훨씬 낫더라고.
날 것도 있네.
그냥 하는 것보다. 그래서 양파, 과일을 좀 많이 갈아서 넣고 그렇게.
저 처음에 담았는데 아무도 안 먹더라, 우리 식구들이.
아, 나는 실패한 적이 없는데 그거 말 못 하겠는데. <laughs>
맞다, 그렇게 많이 잘 담았어?
아, 진짜.
오, <laughs> 네.
어머니, 나, 마, 나 공장에서 김치를 오 년 담았어.
아따, 지방, 그때 시방 말고 옛날에
아, 처음, 처음, 처음.
근데 맨 처음에도 우리는
처음에 했을 때.
아니요, 꼬들빼기 달인이에요.
응.
예, 김치 달인.
처음부터 내가 담았어.
나는 이제 배추김치는 한 서너 번만 씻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씻어도 씻어도 막 흙이 계속 나오는
돌이 나와.
요건 열 번이나 씻어야.
거예요.
땅속에서 캔 거다.
네, 그래갖고 흙이 안 나올 때까지 씻어야 된 거. 와, 이거 엄청 힘들고, 와, 이렇게 힘든 걸 왜 먹고 사냐고. 야, 이거 못 해 먹겠다. 내가 막 그래서 처음에 그랬는데, 아, 이제 해다 보니까 이것도 재밌고, 좀 맛이 또 특이한 맛이 나니까, 예, 처음에는 진짜 못했어요.
야, 나는 우리 그 저 그 박순남 씨 듣기가 미안한데,
응, 응,
저 김장할 때 되면 이렇게 큰 나라에다가 막 하나 해갖고 서울에다 보내요.
응, 응.
그러면 우리 올케가 형님, 형님 것만 담아서 보내주세요. 그럼 팔아드릴게. 그래갖고 삼, 사십만 원씩 팔아서 보내줘. 근데 이제 미안한 건 있어. <laughs> 공장.
미안해, 공장이 나 공장인가?
미안해.
<laughs> 나, 나, 음.
그래, 맞아. 집안내가 지금도 막 이 꼬들빼기 김치를 주면 한장 내 집안.
근데 우리는
엄청 맛있다고.
꼬들빼기 씀을 빼는 것도 집집마다 다를란가요?
다, 다 달래.
다 다르지.
다 틀려.
이 그러면은 그 박순남 어머님 어떻게 꼬들빼기 씀을 빼요?
좀. 나는 이거 어제 점심 먹고 소금에 딱 절여놨다가 이제 이게 우리가 소금 물간을 가면 이거 밑에 거는 금방 죽잖아요. 삼십 분만 있으면 막 뒤집어 놔요. 그래갖고 이제 한 시간만 있으면 완전히 딱 죽고, 이렇게 소량은 한 시간도 안 걸려요, 사실. 그렇게 하면 이제 숨이 딱 죽으면 맨 처음에 이 흙은 빼갖고 가나니까. 그래갖고 이제 뭐 한 시간 있으면 이제 우리가 이거 약간 빨래 하듯이 이걸 주물르면 이런데 이거 안 좋은 거 전부 다 나가요. 이런데 이런데 막 사이에 낀 거 안 좋은 거 전부 다 나가. 그러면 이제 깨끗이 씻고, 이게 내가 이제 열 번도 더 씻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씻어갖고, 그렇게 씻어갖고 이제 어떻게 주물르냐에 따라서 요것이 또 노하우예요.
맞아. 진짜 엄청 식어요, 이거는. 진짜 다른 김치보다 몇 배로 힘들어, 진짜.
그래갖고 이거 이제 뭐 바로 딱 씻어서 건져도 되고, 이제 쓴 거 좋아하신 분은 이제 나는 이거 어저께 한 시간 딱 담가놨었거든요.
이건 나는 김치 하면 항상 딱 절커 놓고 양념을 준비를 해요. 준비해갖고 양념이 다 되면 이거를 또 이제 그 양념 하기 전에 한번 또 뒤집어 놓고 양념 다 하고 나서 씻을 때 이제 빨래 대기 또 팍팍 주물러 갖고 나는 담가 놓지는 않아요.
근데 싱겁네. 근데 싱겁네.
그리고 그냥 주물러서 바로 씻어 갖고 그냥 바로 해요. <laughs> 이게 한 시간 정도는 절크죠. 절커 놨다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빨래 해대기 팍팍 주물러서 이제 쑥맛이
그게 이렇게 소량은 한 시간 내지 두 시간이면 완전히 그냥 끝나버려요. 김치는 좌우지간에 다 담을게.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laughs>
음식이란 거는 자신 거 못해 다 사람마다.
예.
이 집 가면 이대로 먹고 저 집 가면 저 집으로 가서 먹고
그리고 이게 이게 또
그냥 맛있다고 하니까.
그대로 뺑.
꼬들빼기 김치도 이게 기분에 따라서 틀려요. 내가 아무리 똑같은 양념을 해도 어쩔 때는 유난히 아 맛있다 그럴 때가 있어요.
맞아.
근데 똑같은 양념을 해도 어쩔 때는 맛이 없어.
그게 정성을 들이면 더 맛이 없는 것 같고 아무렇게 한 게 더 맛있어.
그 어머니도
나는 양념도 안 하고, 아이고 간도 못 보고 지금 고춧가루 갈아갖고 해놨어.
앉아서 봐요. 너무
이거 좀 이상하네. 좀 싱거워.
맞춰서 분이 왔어요.
안 먹어 불어.
그러니까 싸웠네, 싸워.
와서 맛을 보세요.
근데 근데
우리가 이 꼬들빼 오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싱겁고 뭐가 어쩌고 그런 걸 맛을 봐야 돼.
나는
미식가가 왔어요.
반 좀 부어줘요.
아니야 아니야.
혀 좀 열어주래.
맛이 다 달라요.
다 다르다니까.
마법의 마법의
일찍 해놓게.
응, 다 달라.
편지를 진짜?
다 자기 양념을 해놓은 거.
그게 중, 중. 완전 달라요. 예? 간했죠.
요거 요, 요즘은 좀 깜짝하게 해야지.
예.
그리고 이 양념을 딱 해놓으면 좀 숙성이 되니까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좀 국물이 있고 그래야지.
그래.
그래. 요거는 담을 때가 제일 맛있어.
숙성을 해놔야 돼. 예.
음.
양념을
이집건 해놨고 우리들은 우리들은 안 했고.
응, 나는 미리 해놨다가 해니까 숙성이
양념을 숙성.
양념을 그래.
되니까 훨씬 더 마, 바로 해놓은 것보다 그게 낫더라고.
이 삼 일 숙성을 해놔야 돼. 원래. 어, 그래야지 양념이 배니까 맛있어.
우리 그 강화댁인 박순자 어머님은 꼬들빼기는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꼬들빼기는 나에게
내 인생이다.
아이,
<laughs> 응, 응.
이 말도 안 돼. 인생이야?
<laughs> 나는 꼬들빼기를 위해서 내가 모든 사람이 담아주면 맛있다 보니까 내가 바, 자부심이 생기잖아요.
그거는 조금 말이 안 되네. <laughs> 자기가 얼마나 파. 어디 가서 엄, 우리 엄마 그 제일로 맛있어. 끄떡 뭐 그게 우리 엄마 거는 나 못 오겠어 나가.
그 소리, 그게 그 소리 하지 마라 그 말이야 나도. 자기 엄마 걸 몇십 년 먹었으니까 당연히 맛있지.
예. 그래서 잔뼈가
아무리 맛없어도.
담아요?
어 잔뼈가 굵었는데 어떻게 엄마 것이 맛이 없을 것이냐 그런 게 엄마 거 맛있다면 네 요건다 나
거기 담으래서
어머니, 자, 여기.
요거고 하나 담아.
위에 또
하나 담아요?
그래 갖고 많이 갖고 와지.
아, 그래?
자, 잠깐만.
많이 찍어.
써보고 담아 보기 좋게.
오메.
사진.
넘다가 많이 담아도 밀어내게 보여.
오메 많이 푸짐해서 좋지.
어이다, 어머, 어메. 와, 너무 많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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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조금씩 담아야지.
아, 뭐야, 어메.
오메.
뭐 뚝배기.
그래갖고
음이 나한테 다 튀겨버려 시방.
<laughs> 아이,
어쩌죠?
바로 아이고 이거 뭐 비누도 안 되네.
김치 담은 사람이 뭐.
조금 좀 물으면 되지.
향긋한 풀냄새 꽃향기가 물소리 바람소리 마음이 시원해. 화려한 불빛 조명은 잠시 꺼두고 마음의 발길 닿는 곳 걷다 보면 기쁨의 순간을 함께 느껴봐요.
개랭이! 꼬들빼기!
답답했던 그 마음도
맛있어요!
사퍼니가 많습니다.
이제는 내 것이 아니죠.
건강에 좋은 김치랍니다. 많이 드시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만의 노래를 함께 만들어 마주한 그 손 꼭 잡고 우리와 함께 걸어요.